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좀 이상한 거를 <laughs> 준비해오긴 했는데 증강체가 몹시 중요해서 좀 기다려보도록 할까요? 도박 가겠습니다. 가자. 뭘 해볼 거냐면 여기서 저는 저격수가 나와줘야 돼요. 왜냐면 이 판 돌연변이 같은 경우가 만화 감소라서 지난번에 하고 싶었다가 못했던 무한 저격 갱플을 가보도록 할 건데 지금 돌리지 않을게요. 저격수를 어느 정도 모으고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저격이랑 지금 돌연변이를 넣은 상태에서 한번 전투를 하고 이걸 돌리면 나온다고 하거든요. 한 번만 더 전투를 하고 이걸 <laughs> 까보도록 할게요. 가보자. 로드를 하나 넣고 한 번 더? 제가 좀 간절해가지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렇게 얘는 요들 저격수라서 나올 게 저격수밖에 없거든요. 이 친구는 집행자가 있긴 하지만 지금 삼저격수라는 간절함을 보였기 때문에 무조건 나올 거라 생각해요. 무조건. 안 나오면 버그요. 가보겠습니다. 안 나오면 버그. 나왔다. 이러면 이제 육저격 갱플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긴 하거든요. 요 구석에 가둬두고 느낌 좀 괜찮은데? 그리고 여기서 뒤집개가 나와야 되는데 와, 이게 나오네? 굉장히 나이스해요. 그럼 이제 연운 두 개, 조개 껍데기 하나만 있으면 되죠? 와, 진짜 나이스다. 아, 나이스만 외쳐서 죄송해요. 근데 진짜 나이스여가지고 이러면 일단 저격 갱플로 돈을 좀 먹고 앞라인 도장? 주고 싶은데 제 덧발 하나는 있어야 돼요. 그래야 좀 편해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용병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갈게요. 자, 여기서 연운까지 주면 굉장히 퍼펙트하긴 하거든요? 아이고, 연운? 아, 갱플 두 마리. 그럼 일단 도장 한 개는 만들어 둘게요. 아, 이것들은 제가 다 필요가 없거든요? 네, 이거라도 먹자. 갱플 이성 좋아요. 그러면 갱플로 잠깐 여기다 두죠. 그리고 옆에서 전 요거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사교계로 인해서 당장 마나 수급은 좀 괜찮거든요? 와우, 돈 잘 벌어오는데 갱플랭크? 좀 더 벌 것 같죠? 삼 골드! 설마? 사 골드! 파밍 잘했네요. 그리고 여기서는 저는 연운부터 가져올게요. 연운은 두 개가 필요하거든요? 연운부터 갱플 파티. 자, 이거 먹어볼게요. 돈, 도장, 너 하나 해. 그리고 이거 삼사교계를 넣어볼까요? 일단 잠깐 빼고 연승한단 마인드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러면 갱플이 피업까지 있어서 지금 당장에는 매드무비 찍을 거거든요? 찍는다. <laughs> 자, 이거 피업 때문에 충분히 찍을만 하죠? 근데 일 골드밖에 못 벌면 조금 아까운데 일단 이 골드, 삼 골드까지?
아, 조금 아깝네요. 자, 이제 여기서 연운 한 개, 그리고 조개 껍데기 하나만 주면 계획이 완성돼요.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아, 근데 이거 어떡하냐 진짜. 템이 둘 중 하나라도 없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푸른 파수꾼과 돌연변이 상징 두 개 다가 있어야 가둬두고 저격수의 시너지를 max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근데 어떡하냐 진짜. 이거 너무 안 나와가지고. 와, 근데 세긴 세요 진짜로. 데미지도 잘 나오는데? 부자네요. 저희가 침장도 하나 만들까요? 제가 앞라인이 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요쪽에 하나만 뿌려보자. 이렇게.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이거 침장을 근데 왼쪽에 놓는 게 가장 유리해 보이긴 하거든요? 지금 사교계를 보는 사람들이 많고 요즘 메타 자체가 사교계 메타이기 때문에 그냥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이건 좀 배치미스. 근데 지는 건 좋아요. 마음 같아서는 한 번 더 <laughs> 치고 싶긴 하거든요? 템인가? 아니네. 업하고 일단 사저격. 그리고 다음 턴에 연운을 가져올 거냐 아니면 조개 껍데기를 먹어서 그 돌연변이를 만들 거냐인데, 돌연변이는 근데 상징으로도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다음 턴에 요 사교계 좀 내리고 돌연변이 올려두고 이번에 연운을 가져올게요. 그게 가장 합리적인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연운 징크스다. 어, 아, 다행이네요. 질리언도 있어서. 연운부터. 그리고 요거를 버린 다음에, 아, 얘가 아니죠. 요걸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잠깐만요. 이거 다음 턴에 갱플 삼성인데? 좀만 챙겨놔볼까? 어, 설마? 일단 사저격만 생각을 할게요, 일단은. 와, 미쳤다 진짜로. 요거까지 일단 최상으로 다 가져가긴 했어요. 지금은 진짜 돌연변이 하나만 만들 수 있으면 <laughs> 끝나거든요? 어? 방금 저격수 시너지 때문에 데미지 엄청 많이 들어갔죠? 큰 거 옵니다 여러분들. 제발 이런 판 다신 없을 것 같거든요. 제발 돌연변이, 돌연변이. 아, 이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육저격을 <laughs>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근데 지금 아이템 트리 보면 제가 이 판 조개 껍데기 하나도 못 먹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요게 밸런스가 좀 괜찮다고 한다면 다음 턴에 나올 가능성이 좀 있겠죠? 와, 육저격 데미지는 진짜 좋고. 자, 여기서 조개 껍데기 진짜 안 주면 주작이다 이거는. 아, 진짜 안 주면 주작이야.
말이 안 돼 진짜. 아, 됐다 됐다. 아, 결국 주작은 아니었네요. 괜찮네. <laughs> 일단 이렇게 바꿔주고 오돌연변이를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구랩을 가야 돼요. 그럼 제가 초가스를 넣으려면 넣자. 돈 아껴놨죠, 이런 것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원거리 챔프들로 좀 여기를 막아둘게요. 도장? 어, 도장 줄라 그랬는데 잘못 줬네요. 이거는 조금 실수했고, 자, 말자 총검 한 개, 그리고 저거 초가스 팔고 다시 바꿀게요. 아, 뚫렸다. 아, 잠깐만요. 이게 사거리가 좀 딸려서 그랬고 다시 한번 갈게요. 이게 아니거든요? 지금부터 무한갱플은 됐는데 사거리가 끝으로 만들려면 얘를 잘 가둬야 돼요. 잠깐만요. 아니 이게 사거리가 얘네가 오인데, 아, 얘, 얘 사다. 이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좀 돌려서 좀 바꿔주고 싶거든요, 돌연변이를 다른 걸로. 그럼 뭐 사교계 하나를 더 넣을 수도 있고 막 해가지고 이렇게 바꿔주면 이거라도, 아, 앞라인 얘 쓸게요.
난 걸 수 있.
이러면 저격수 그거 찾고 싶죠? 다른 애 케이틀린 하나만 있으면 집행자도 볼 수 있어서, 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갇혀가지고 이렇게 저격수 시너지를 엄청 잔뜩 보고 있는 거거든요. 육저격수. 자, 데미지를 보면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사거리가 끝에서 끝이라 그렇죠? 그리고 다시 좀만 돌려볼게요. 어차피 저는 돈 여기서 끝이거든요. 케이틀린. 이러면 굳이 트타 같은 거를 빼고 써도 되는데 트타가 밀어주는 역할도 하니까 저는 미포를 잠깐만 빼둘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이쪽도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어서 이쪽에 있는데, 자, 저격수 시너지 최대로 <laughs> 가고 있거든요. 좋아. 자, 일단 무한갱플. 근데 앞이 좀 뚫렸네요. 이러면 다가가면서 쏘겠습니다. 그리고 용병까지 볼 수도 있는데 굳이 거기까지는 크게 생각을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덧발이 가장 괜찮거든요. 제가 탱커템은 어차피 저거 뭐야 도장으로 다 준비해놔서 요거 먹겠습니다. 근데 저 여러분들 좀 방금 끔찍한 거를 본 게 여기 침장 있거든요. 저 이거 맞으면 갇혀있어서 안 되는데 도망가자. <laughs> 아, 도망가자. 자, 가겠습니다. 이쪽은 어, 사격의 카이사 정석적인 덱인데, 자, 갱플의 저격수 한방컷 신 안 난 건 좀 아깝지만 그래도 다가가긴 해요. 다가가면서도 이게 육저격수기 때문에 한 칸만 벌어줘도 삼십 퍼센트가 증가가 됩니다, 데미지가. 저 그리고 혹시 나중에 여기랑 일 대일 나오면 저격이 들어와서 힘들 거거든요, 피하기는.
그래서 그냥 이사교계를 놓고 여기로 가두는 것도 생각할게요. 잠깐만, 이거 한번 볼게요. 여기가 케이틀린까지 맞을 것 같은데 맞는다. 아, 저쪽은 가면 안 되겠네요. 저 위험지대고 일단 이렇게 멀리서 빠르게 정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델 컷. 베이가가 조금 무섭긴 한데 진짜 빨리 잡아야겠는데 저기? 그리고 탐켄치 쓰는 것도 생각할게요. 벡스를 먹어치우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키워두자. 키워. 어차피 돈은 많아서 키울게요. 그리고 제가 오코를 들고 있는 건 아무래도 게임은 어쨌든 일 등 하는 게 제 맛이라서 들고 있는 겁니다. 저격수를 내리고 요거 오코로 다 바꾸면 일 등 되거든요. 아, 근데 여길 만났네. 저 친구 지금 베이가 삼성 찍으면 아무리 이 좋은 갱플이라도 안 될 거기 때문에, 자, 일단 저격수 시너지로 딜 잘 나옵니다. 천삼백. 회피만 안 되면 되죠. 회피만. 아이고, 돈 진짜 많이 벌어오는데? 아, 여기 베이가 삼성 찍겠다. 저기 세 턴만 살아있으면 삼성 찍거든요? 좀 위험한데 진짜로? 나이스. 갈리오 일단 붙여두고 한 번만 약간 장난칠 겸 요걸로 써보고 안되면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지금 베이가 템이 너무 살벌해서 이거 무조건 빨리빨리 죽여야 되는데 육저격을 안 빼길 바랄게요. 보여줘 빨리! 아, 이거 회피가 너무 많이 뜨거든요? 갱플은 이제 회피가 떠서 제대로 갑니다. 이제 장난은 여기까지고 진도 솔직히 지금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진수성찬이구나.
그리고 이제는 가둬두는 그런 거는 그만할게요. 일단 가면서 때리겠습니다. 아이고, 침장 잘못 넣었는데, 아니 안 바꿨었나 내가 배치를? 하필 초소형을 만나서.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돼요? 저 진짜 사교계를 모르고 안 받았거든요? 제발요! 아, 제발요! 안 돼! 아, 이거 실수해서 욕먹겠는데? 아깝네. 좀 오래 걸릴 수 있긴 한데 이대로 버텨보겠습니다. 저는 좀 한번 이왕 할 거면 다시는 또 안 할 건데 그냥 좀 강하게 하고 싶거든요. 완벽하게. 한방 컷. <laughs> 아니 데미지 진짜 센데? 잠깐만요. 이거 줘야 돼요. 됐다! 자, 이렇게 맞춰줬으면 지금부터는 좀 괜찮다는 거죠. 그리고 요거, 요거 아칼리? 아칼리. 자, 요 정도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총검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피흡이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아까보다는 훨씬 괜찮아. 바로 풀피! 자, 이게 제가 완성시킨 그레이브즈라고 보면 되는데요. 모래를 지롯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샤코템 주고, 어, 샤코, 어, 두 개 있는데 한 명한테 몰아야 되는데 잘못 넣었지만 일단 컷! 자, 총검은 아군도 피흡을 시키기 때문에 아군도 든든하죠?
일단 거기까지는 좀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사교계라 마나가 빨리 차죠. 자, 요게 메리트인데 일단 가깝은 좀 선 넘어요. 그래서 저런 친구 때문에 거학을 하나 주고 싶긴 했는데, 자, 일단 무한풀피 들어갑니다. 탐켄치 뱃속에 있어도 마나는 차거든요? 풀피! <laughs> 아, 어떡할 건데? 오? 아카데. 아, 이겼다. 다행이네요. 저 친구는 그브 스킬 한 번이면 터져가지고 다른 친구한테 세지만 저한테는 약하다는 거. 스킬 한 번 쿵. 조금 부족하긴 했는데, 자, 이사교계라 마나 차요. 그렇지.